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킹버틀러입니다. 국대 패밀리와 구척장신의 경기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또 다른 4강전 원더가 액션이를 제압하면서 결승행을 확정지었는데요. 원더우먼을 결승에서 만날 팀은 누가 될지요. 이번 G리그 유일한 무패 팀이 바로 국대 팸인데요. 첫 경기 불나비와의 경기 사실 고비였습니다. 1대3까지도 뒤지고 있었어요. 강보람 선수의 해트트릭, 불나비가 만만치 않았는데 이걸 4대3으로 역전해냅니다. 그리고 국대팸과 탑걸의 경기 역시 이우정 선수의 멀티골, 중거리 슈팅이 상당히 일품이었는데 이것도 1대2로 뒤지다가 4대2로 뒤집었어요. 국대팸에 없던 DNA, 역전승 DNA가 생기기 시작했죠. 그리고 개벤져스와의 경기는 비교적 쉽게 이겼습니다. 6대2로 크게 승리를 했는데 황희정 선수가 4골에 2어시라는 6개의 공격 포인트라는 신기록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액션이와의 1위 결정전 2대2로 꽤나 팽팽했죠. 그리고 김수현 선수가 퇴장당하는 변수도 생겼습니다. 박하연이 처음으로 키퍼를 보기도 했죠. 하지만 그 아웃넘버 상황에서도 실점하지 않고 지켜냈고 결국 승부차기 4대3으로 국대팸이 승리하면서 조별예선 4전 전승이 됐습니다. 구척은 월크를 3대1로 제압, 기분 좋게 시작. 하지만 정예원에게 해트트릭 얻어맞으면서 발라에게는 1대3 패배. 다시 스밍파를 2대0으로 잡았지만 구척도 1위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원더를 last minute까지 밀어붙였지만 희준에게 last minute 동점골을 허용했고 승부차기에서 패하고 말았어요. 2승 2패, 조 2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불나비와의 경기 비교적 이른 시간에 3골을 퍼부으면서 3대0 리드를 잡았고 한초임이 한 골 따라오긴 했습니다만 허경희의 후반전 들어서 신들린 선방으로 결국 준결승행을 확정지었죠. 자, 선공개를 아직 보지 못한 상황에서 녹화에 들어왔는데요. 예고에서 살짝 나왔던 하얀 선수가 키퍼를 보는 장면, 무슨 연유인지 상당히 궁금해지죠? 백지훈 감독이 처음부터 하얀을 키퍼로 내세운 것인지 아니면 조별예선 액션이전처럼 수현 키퍼에게 무슨 일이 생겨서 부상 내지는 퇴장이라던가 여러가지 사유로 하얀이 들어가게 된 것인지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경희 키퍼는 럭비, 하얀 키퍼는 핸드볼, 각각 손을 활용하는 구기 종목 출신답게 상당히 흥미로운 맞대결이 될 텐데요. 물론 어떤 이유에서 또 어느 정도 키퍼를 책임지는지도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12명의 선수 모두 고르게 활약하는 시즌이 정말 드물다고 생각되는데요. 물론 경희 키퍼와 체급 차이를 비교한다면 수현 키퍼와 좀 차이가 납니다만 그래도 조별 예선 후반부로 갈수록 멋진 세이브들 많이 보여줬고 또 액션이전에서도 승부차기에서 결정적으로 승리에 기여하기도 했고요. 나미애 선수를 비롯해서 국대패밀리, 민지 선수도 그렇고 승희 선수도 그렇고 훨씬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고, 현희 선수도 좀 부진하다고는 하나 스탯적으로는 3개의 어시스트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난 6강전에서는 훨씬 나아진 모습 보여줬고, 정선 선수도 부상의 공백에서 돌아오면서 현희 선수를 비롯해서 휴식 시간을 충분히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수비에서는 확연한 1인분 이상 하는 선수고 이따금씩 골도 기록하는 선수죠. 총 8개의 통산 공격 포인트도 있습니다. 이번 시즌 희정 선수가 5골에 3개의 어시스트, 하얀이 5골에 1의 어시스트, 민지 선수 보니까 2골에 2어시, 나미애 선수 보니까 1골에 2어시. 그러니까 이 프론트 3도 구멍 없이 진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애 선수의 경우에는 공격도 가능하지만 또 수비도 가능하기 때문에 멀티 자원으로서도 활용 가치가 높고요. 승희 선수의 경우에도 2골에 3개의 어시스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른 활약을 보여주고 왜 이 팀이 무패의 팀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서린 선수도 1골에 1어시스트, 특히 기량 발전을 많이 했죠. 소유미 선수와 더불어서 이 넌 에이스, 넌 올스타급 중에서는 최고의 레벨로 보여지고요. 자, 에이스와 올스타를 다 포함한 급에서는 진경 선수의 기량 발전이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어요. 그만큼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총 3골로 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혜정 선수도 수비로 포지션 변화를 했는데 한 골에 1어시 기록하고 있고요. 허경희 키퍼는 단연 대단합니다. 공수, 키퍼까지 모든 포지션에 만능인 거의 최초의 선수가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공격 스탯도 3골에 1어시스트, 키퍼를 보는데도 팀 내 최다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시즌입니다. 블라비의 어설펐던 후방 트라이앵글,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되는 국대팸의 후방 트라이앵글입니다. 승희, 하얀, 특히 양박 듀오가 수현 키퍼의 불안함을 잘 채워주고 있죠.
하얀 선수의 후방 커버 능력, 그리고 포인트 가드와도 같은 사령탑의 능력, 선수들을 지시하고 위치 지정을 해주고 필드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공수에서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불나비전처럼 그렇게 이른 득점을 할 수 있을까? 현이, 서린, 또 진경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민지 선수 또한 수비적 기여가 대단해요. 조별 예선에서 불나비를 잡을 때 3G 사태를 일으킨 장본인입니다. 진짜 왕성한 압박 능력으로 계속해서 한초임, 이승현, 강보람을 못살게 굴었거든요. 그건 희정, 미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드 5명 전원이 압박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진경, 혜정, 이 선수들도 체력이 빠르게 갈려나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또 패스워크가 굉장히 좋아지는데 이게 백지훈 감독 스타일의 축구거든요. 백지훈이 맡으면 그 팀은 패스워크 하나만큼은 보장이 됩니다. 물론 실점도 좀 늘어나는 측면은 있습니다만 적어도 공격적인 측면에서 후방 뒷공간을 파고드는 off the ball이 좋아지고 누구든지 이 센터 서클 부근 혹은 이하에서도 패스를 공급해주는 능력을 탑재하게 됩니다. 승희 선수가 그런 패스는 없던 선수인데 승희뿐만 아니라 하얀, 민지 선수가 밑에 내려와도 마찬가지고 반대편 봐주는 시야가 훨씬 넓어졌고요. 결국 구척도 수비가 지금 허경희를 비롯해서 좀 단단하게 가면서 실점을 적게 하고 있는 편인데 그런 팀일수록 이렇게 뒷공간 파고 패스 빠르게 넣는 팀에게는 약점을 보일 수가 있는데 과연 진경, 혜정, 경희 지금 5경기에서 6실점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상당히 단단하다고 여겨지는데 이 맞대결 기대가 되고요. 구척은 세트피스와 미드레인지 능력이 탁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트피스에서 약점을 보이는 게 또 국대 팸이기도 해요. 강보람에게 3실점 했던 장면들도 보면 다 세트피스에서 비롯된 장면들이 있었고 세트피스 대응에 조금 약한 모습들을 보이는데 그러면 구척이 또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한 진경과 경희, 특히 두 선수의 미드레인지가 상당히 좋죠. 센터 서클 내지는 하프라인 부근에서 충분히 타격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하얀이 아니라 수현이 계속 키퍼를 보는 시간이 늘어난다면 수현 키퍼도 물론 좋은 선방도 있지만 그만큼 실수의 비율도 꽤나 높은 키퍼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승산을 가져갈 수가 있죠. 하얀과 구척이 쌓인 서사가 있죠. 하얀이 합류하고 나서 국대 패밀리가 6승 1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것도 6연승을 기록 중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1패가 바로 구척 상대였습니다. 하얀의 데뷔전이기도 했죠. 이현이가 강하게 맨마킹 들어오면서 하얀에게 신고식 치르게 해줬고 구척이 당시에 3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챌린지 리그에서였죠.
자, 그리고 한 사이클이 쭉 돌아서 다시 만난 게 구척이 됩니다. 하얀 선수와 국대팸 입장에서는 그 경기를 설욕하고서 그 첫 패배 깨주고, 그리고 7연승 달성, 결승 진출이라는 여러가지 전리품이 걸려 있습니다. 반대로 구척 입장에서는 그때 잡았던 만큼 다시 한번 잡고 싶겠죠. 그러니까 이현이와 구척 외에는 국대팸을 잡은 팀이 없었다는 거예요. 당시 경기를 좀 복귀해보면 전반전은 국대팸이 경기 내용이 우세했습니다. 실제로 많은 공격을 했는데 허경희 키퍼의 선방으로 버텨내요. 그러다가 정선의 어시스트, 설인의 선취골로 그때부터 이제 풀려나갔던 게 구척의 양산이었거든요. 후반전 들어서 현희 선수도 골을 넣었는데 수현이 그 특유의 키퍼 실수 있지 않습니까? 달려오는 선수에게 그냥 걷어냈다가 맞고 들어가는 그런 실수를 범하기도 했고요. 뭔가 잘 풀릴 수 있는 경기를 스스로 무너뜨린 경향도 있고, 허경희 키퍼가 키퍼로서 대단한 경기력과 포텐셜을 보여줬던 경기이기도 합니다. 양팀 다 증명할 부분이 많은데 구척 입장에서는 결승전 경험은 벌써 두 번이나 있어요. 이번까지 나가면 세 번째 결승이 되는데, 다만 이 무관의 서사를 풀기 위해서는 지금의 우승 후보라고 점쳐지고 있는 국대팸을 넘어서야만 합니다. 이영표 감독도 결승전 경험 한 번은 있는데 굉장히 오래 전이에요. 슈퍼리그 1회 때 액션이와 함께 경험을 했었죠. 무관의 감독과 무관의 팀이 만났기 때문에 아마 구척의 G리그 최대 고비가 이 국대팸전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결승전에 나가서 무관의 한을 풀 수 있을지요. 구척 44경기에서 21승 22패. 이제 한 경기만 더 이기면 딱 5할대 승률이 됩니다. 경기는 가장 많이 치렀지만 항상 패가 더 많았던 게 구척입니다. 승률은 좋지 못했는데 드디어 5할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국대팸은 28경기 15승 13패, 그것도 6연승 질주 중입니다. 구척한테 패배했을 때가 딱 6연패를 하던 중이거든요. 굉장히 오랫동안 승리가 없었는데 그 다음 발라전을 기점으로 쭉 6연승까지 달려왔어요. 그리고 이번에 다시 구척을 이긴다면 7연승의 신기록에 도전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11개 팀 중에 최다 연승팀 두 팀이 바로 액션이와 탑걸인데 두 팀 다 7연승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국대팸이 7연승 타이까지 갈 수가 있는데요. 9승 13패부터 15승까지 내려왔다는 얘기니까요. 박하얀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가 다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역시 파일럿부터 창단된 근본 팀들 클래식 매치답게 6번이나 맞붙었고 매우 팽팽합니다. 3승 3패를 기록하고 있어요. 양 팀의 특징은 국대팸이 초반 3경기 3연승을 했다는 거고 후반 3경기는 구척이 다시 3연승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스트릭상 유리한 건 구척이긴 하죠. 과연 4연승을 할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스트릭을 깨고 국대팸이 승리를 가져올지요. 근본력이 넘칩니다. 파일럿부터 맞붙었는데 이현이 선수, 김수현 선수는 그때도 존재했었어요. 당시에 또 전미라의 해트트릭으로 국대팸이 승리했었고 시즌1 때는 제법 비슷한 전력을 보였으나 승부차기 끝에 국대팸이 다시 승리. 그리고 이 경기가 국대팸의 완승이었죠. 이정은 선수가 3골에 2어시였나요? 완벽하게 만점 활약을 하면서 그야말로 구척을 찢어 발기는, 당시에 백지훈 감독이 또 구척에 있을 때였고 백지훈을 울렸던 게 또 국대팸이에요. 새삼 이제는 백지훈이 국대팸의 또 사령탑이 됐죠. 허경희 선수가 조인한 다음에 드디어 이제 국대팸을 처음으로 잡게 되는데, 물론 국대팸 역사상 가장 약했던 스쿼드기도 합니다. 슈퍼리그 2회 때 말이죠. 그리고 이거 승부차기 명승부였어요. 당시에 요요 키퍼, 또 명서현 키퍼가 맹활약했던 바로 그 시즌인데요. 구척이 승리를 했었고, 또 바로 지난 챌린지리그 언급했었던 허경희 선수가 이제 키퍼로 들어갔던, 그리고 박하연의 데뷔전이었던 경기에서 구척이 승리를 했습니다. 히스토리가 가장 깁니다. 그리고 7번째 맞대결인데 모든 팀들 통틀어서 여태까지 6번 맞붙었던 팀들은 몇 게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7번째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골때녀 역사상 가장 많이 맞붙는 두 팀이 되었습니다. 구척은 분명한 강팀이죠. 2번의 준우승, 5번의 토너먼트 진출, 또 3번의 포디움, 2, 3, 2의 성적으로 오른 적이 있는 강팀. 그러나 딱 하나의 아킬레스건, 그리고 놀림감이 될 수 있는 영역은 무관이라는 점이죠. 한 번도 우승하지를 못했습니다. 슈퍼리그 2회 때는 탑걸의 전력이 워낙 완벽했고, 그나마 우승컵에 가장 가까웠던 것은 이 1회 sbs컵이었는데, 이때 경서에게 버저비터 얻어맞으면서 아직까지도 하석주 감독이 구척 팬들에게 원망을 듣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시즌에 또 구척을 강등시킨 게 하석주였거든요. 지금은 위원장으로 빠져 있는데 하석주는 구척과 좀 연이 좋진 않았어요.
자, 국대팸은 조금 반대입니다. 롤러코스터를 많이 탔는데 오히려 우승 경험은 있죠. 바로 이정은의 국대팸 시절의 역사를 썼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초창기 때 좀 강했어요. 시즌 1 때 또 결승전 경험이 있죠. 당시에 박선영의 불나방에게 패배를 하면서 준우승, 또 선수들의 멘탈 터트리기 장인 김병지 감독의 언지아 사태, 그리고 심한 선수 울리기가 있었죠. 그 다음 시즌 이정은과 조재진이 오면서 우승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뒤로는 내리막길이었어요. 두 번의 꼴찌 강등이 있었는데 두 번 다 김병지의 작품이었고요. 컵대회 두 번 다 1라운드 광탈. 그리고 1위로 챌린지에서 올라왔던 이 김태형과 좀 좋은 기억이 있었는데 이것도 한 시즌일 뿐이었고, 지난 시즌 2승 1패 역대급 난이도의 챌린지 리그 속에서도 선전은 했습니다만 3위 잔류라는 성과였어요. 하지만 G리그로 재편된 다음부터 날개를 달고 있습니다. 박하얀과 백지훈 감독의 합이 잘 맞고 팀원 전원이 고르게 살아나면서 이제 우승 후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오랜만에 G리그 토너먼트 진출, 그것도 4강 직행을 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아낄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야말로 국대팸 다시 한번 결승에 갈 수 있는, 그리고 우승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다시 국대팸으로 돌아온다면 지금까지 우승을 못한 팀이 딱 4팀이 있습니다. 구척, 원더, 개벤과 아나. 사실 구척장신이 원더, 개벤, 아나와 어깨를 나란히 할 짬밥은 아니죠. 진작에 우승을 했어야 되는데 그만큼 이 놀림감 탈출을 위해서는 이번 결승 진출이 먼저 선행돼야 하겠습니다. 감독들입니다. 이영표 감독 29경기 16승 13패, 백지훈 30경기 18승 12패입니다. 6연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12승 5할 때부터 지금 엄청나게 승률을 끌어올렸습니다. 상대 전적은 이영표가 두 번 다 승리하면서 앞서 있습니다. 두 감독은 프로그램 초창기에만 맞붙고 서로 인연이 없었어요. 시즌2와 슈퍼리그 1회, 굉장히 옛날인데 이 슈퍼리그 1회 승부차기는요, 무려 10명의 키커가 다 찼는데 딱 한 선수만 성공을 한 진기록이 나왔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다 상상이 안 가죠. 왜냐면 웬만하면 모든 선수들이 이제는 승부차기 잘 차는 시대가 됐는데 이때는 한 명 성공시키기가 어려운 10명 중에 말이죠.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백지훈 감독이 슈퍼리그에만 오래 머물렀던 까닭도 있고, 이영표 감독이 한동안 또 사령탑을 안 맡았던 까닭도 있고요. 서로 인연이 없다가 드디어 G리그 준결승, 굉장히 중요한 길목이에요. 이긴 감독은 결승에 나가면서 최소 준우승 확보니까요. 누가 승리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여태까지는 이영표가 좀 앞서 있는데 워낙 데이터가 옛날이라 바로 적용될지는 모르겠군요. 이영표 감독도 무관입니다. 최고 성적이 준우승이죠. 이번에 오랜만에 토너먼트 진출에 성공하면서 두 번째 토너먼트 진출이 됐고요. 또 하위 리그였던 시즌2, 또 챌린지에서 한 번, 두 번의 승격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올린 개벤을 곧바로 또 강등시키기도 했고요. 아나와의 동행 시절 컵 대회에서는 두 번 다 1라운드 광탈. 그렇지만 또 아나를 처음으로 잔류시키는 성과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팀을 맡지 않고 해설에만 집중을 했었죠. 또한 한일전의 사령탑으로서만 활약을 했는데 이번 시즌 어떻게 보면 찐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일전을 통해서 욕도 상당히 많이 먹고 그만큼 칭찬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서기와의 사인 서사가 상당히 재밌었고요. 개인적으로는. 노잼계 1황이다 이런 별명 개인적으로 붙이고 있는데 하는 경기가 옛날부터 그랬어요. 액션이 시절부터 좀 실리적이고 세트피스 위주, 좀 노잼이다. 하지만 왜 1황이냐? 결과를 내기 때문에. 이번에도 구척을 토너먼트에 진출시켰고 또 4강까지 끌어올렸어요. 특히 조별 예선 4경기는 좀 재미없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6강전 불나비전은 상당히 재미있더군요. 이제는 재미까지 사냥을 하는지. 어쨌거나 결승까지 올린다면 정말 오랜만에 결승전이 되거든요. 그 액션이로 준우승한 것이 딱 한 번 포디움에 오른 경험인데요. 이영표와 구척, 이 무관의 한을 이루기 위해서는 백지훈을 넘어서야 합니다. 백지훈 감독은 한 번의 리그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액션이의 최전성기를 이끌었었죠. 그러고 보니 두 감독 다 액션이와 좋은 기억이 있었군요. 백지훈 감독은 액션이로 3위 그리고 우승 두 번의 포디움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리그 프린스라는 별명답게 이 5번의 토너먼트 진출, 그 중에 4번이 이제 슈퍼리그에서 이룬 것이고 이번에 G리그 들어서도 성과를 냈습니다. 챌린지에 왜 이렇게 안 내려가냐는 원성이 있었고 진흙탕에 내려갔는데 이제 3위가 됐어요. 물론 들여다보면 2승 1패로 굉장히 시소 게임이었습니다만 어쨌든 잔류라는, 그러니까 성과를 내지는 못했었는데 G리그 들어서 다시 한번 지금 전승가도를 달리고 있으니까요. 우승에 충분히 도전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준 입장에서는 구척이 예전에 지도를 했던 팀이에요. 시즌2 하위리그에서도 5경기나 치르는 시즌이니까 오래 했었고 슈퍼리그에서도 4위를 했던 경험, 친정팀을 상대하게 됐습니다. 공격 포인트입니다. 국대팸 진짜 고른 활약입니다. 필드 전원이 이렇게 좋은 스탯을 기록하는 시즌이 진짜 흔하지가 않은데요. 진짜 대권에 도전할 만하고요. 희정 선수 국대팸이 부진한 가운데서도, 그러니까 하얀 합류 전에서도 항상 그래도 유일하게 꾸준한 스탯 기록했던 선수인데 이번 시즌 커리어 하이 8개를 폭발시키면서 팀 내 역대 또 최다 공격 포인트 선수가 되고도 있고요. 하얀은 합류한 이제 두 번째 시즌인데 대단합니다. 역시나 커리어 하이 시즌, 그리고 전미라의 스탯과 동일하고 이제 넘어서는 것이 시간 문제고 이정은의 11개도 또 뛰어넘을 것 같습니다. 민지, 승희, 미혜가 한참 6연패하고 이럴 때는 꽤나 부진했어요. 특히 스탯적으로 기여하는 부분이 낮았는데 이제는 세 선수 다 너무 대단합니다. 다섯 선수의 하모니가 대단하면서, 그리고 수현 선수도 나름대로 실수가 있지만 그래도 선방률도 높이면서 진짜 대권에 도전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희 선수는 경기력만 보면 좀 부진한데 그래도 스탯을 3개 추가하는 시즌이고 통산 35개 단독 2위거든요. 준결승이라는 중요한 경기죠. 여기서 골만 넣으면 진짜 나무랄 데 없는데 현희 선수가 파일럿부터 구척에 헌신한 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데 아직까지 크라운이 없다는 점, 우승컵을 들지 못했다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 여기서 본인이 직접 국대팸을 격파하고 골도 넣고 힘을 올릴 수 있을지. 경희 키퍼도 참 좋죠. 3골의 1어시. 여느 키퍼가 커리어 내내 기록하기도 어려운 공격 포인트를 단일 시즌에 기록하는 역시나 괴물 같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하얀과 이제 키퍼 맞대결하는 모습도 잠깐 나왔는데 몇 분 정도 그게 진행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흥미로운 그림이 될 것 같고, 진경도 오랜만에 텐텐을 기록하는 선수가 됐죠. 3골이면은 사실은 많은 스탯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골 하나하나가 좀 멋있게 들어갔어요. 중거리 포도 멋있었고 특히 이승현 선수를 개인 드리블로 녹이면서 골을 넣는 장면은 진경이 단순히 킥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이제 다방면에서 발전하고 있다. 진짜 기량 발전상 줘도 된다라는 평을 들을 정도로 빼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혜정도 이적한 다음에 수비수로서도 역할을 잘해주고 있고 매 경기 골에 가까운 헤더 항상 보여주죠. 서린 선수 또한 정말 많이 늘었죠. 특히 원더전에 그 니어 포스트로 꽂아넣는 결정력 같은 건 대단합니다. 오히려 경기력 면에서는 지금 현희 선수보다 훨씬 좋습니다.
여기에 송해나와 이제 공격 포인트 타이가 된 정선까지 돌아오면서 구척 또한 다시 한번 대권에 도전할 만한 전력인데요. 출전 경기 수입니다. 김수현 키퍼의 25번째 경기 quarter century를 국대팸에서 처음으로 달성하는 선수가 되네요. 양팀 다 파일럿부터 창단한 팀답게 많은 선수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만큼 멤버 변화도 많았던 팀인데 구척은 참 베테랑이 즐비합니다. 수현이 quarter century 달성해도 진정선보다 경기수가 낮으니까요. 진짜 구척이 베테랑 군단이에요. 국대팸은 아직 20경기가 안 된 선수가 4선수가 됨에도 특히 하얀 선수는 10경기도 안 치렀어요. 한일전 등 이벤트 매치에서도 두각을 나타냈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함께한 감이 있습니다. 박지한과 비슷한 느낌이죠. 지한 선수도 한 11경기인가 치렀나요? 하지만 훨씬 더 오래한 느낌? 모처럼 진짜 조직력 잘 맞는 필드를 모은 게 국대팸이기 때문에 이 경기 경험상 뒤지는 부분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이 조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먼저 준우승을 해본, 그러니까 결승 경험이 있는 선수들 한번 보면 박승희가 시즌 1 때 준우승 해봤고, 이영표 준우승 해봤죠. 그때 이혜정이 준우승을 해봤고, 슈퍼리그 2회 때 진정선, 이현이, 차서린, 허경이 준우승 해봤고, 컵대회 때 1회 때죠. 진정선 다시 준우승, 이현이, 차서린, 허경이 다시 준우승. 이때는 김진경 선수도 있었어요. 구척의 결승전 경험이고요. 여기다 우승을 해본 인물들을 추가해본다면요. 이혜정 선수도 우승해봤죠. 액션이로. 그때 사령탑이 또 백준 감독 우승을 해봤고, 또 이정은의 국대팸 시절에 박승희 선수 우승했었고, 김수현 선수도 그때 인물이었죠. 결승전을 경험한 인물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경험만으로 보면 구척이 더 유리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지금 제일 핫한 선수들은 또 이 선수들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희정, 하얀, 민지, 미혜까지. 특히 하얀 선수는 단연 지금의 스타죠. 올스타전이나 한일전 등의 이벤트 매치에서의 활약도 대단했습니다만 국대팸에서 보여주는 사령관과 같은 통솔 능력, 경기 템포를 조절한다던가 동료들의 포텐셜을 max까지 끌어올려주면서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팀 전체가 다 잘하는 팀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대편의 마시마가 결국 원더를 결승까지 이끌고 갔는데 A조의 탑스타는 역시 박하얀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과연 국대팸을 결승으로 이끌 수 있을지요. 역시나 서두에 언급했던 하얀 선수가 키퍼로 들어간 이유, 수현의 부상 내지는 경고 퇴장 상황이던지 아니면 뭔가 골을 지켜야 되는 상황에서 투입이 된 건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상황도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올스타전에서 유일하게 무실점을 했던 키퍼가 바로 하얀 키퍼였거든요. 더군다나 백지훈 감독의 그 올스타전의 사령탑이었기 때문에 하얀의 키퍼 기용, 이제는 이제 놀랄 요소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여기서 아마 변수가 생길 것 같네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킹버틀러였습니다.